안녕하세요. 방송인이디스입니다. 예. 자, 녹화를 그 전에 했었는데 모자를 쓰고 이렇게 했었는데 눈이 너무 선명하게 좀 나오는 그런 느낌도 있고 이 청년 탐정의 느낌을 좀 다시 한번 살리기 위해서 다시 녹화를 하게 됐고요. 이번 얘기는 제가 그 영업집에서, 예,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때 에피소드인데, 꼴불견 손님이라고 하기도 그렇고, 좋은 손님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 애매한 상황인데 한번 들어보세요. 예. 저, 이 손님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죠. 처음엔 손님들이 이렇게 왔어요. 여학생하고 남학생하고 한 명 같은 경우가 조금 복학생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조금 나이가 있는 애였던 것 같았어요. 예. 근데 그 학생이랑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서 여학생, 남학생들, 그리고 그 한 명 특이하게 나이가 많은 그 학생하고 같이 라면을 시켜가지고 먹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또 서빙을 이렇게 멋있게 딱 들고 와가지고 맛있게 드세요, 손님! 뭐 이런 식으로다가 라면을 이렇게 배달을 했죠. 예. 그 라면을 배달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거를 수거하러 갔는데 테이블에 야채가 요만큼 뭐 쌓여 있는 거예요. 이게 야채가 테이블에. 어. 그래가지고 야, 이거 느낌이 좀 이상하다. 그러니까 다른 데에서 이렇게 서빙을 보고 있던 애가 유심히 봤는데 그 나이가 많은 특정 한 명이 본인 라면에 있었던 야채를 거의 다 빼놓은 거예요. 그거를. 양파, 양파인가 뭐 아무튼간에 대파, 대파 맞나? 쪽파인가? 뭐 아무튼간에 그것도 라면에 들어가거든요. 그거는 뭐 다 뺐고, 그걸 라면 스프에 들어가는 야채마저도 이거를 뭐 손으로다가 이렇게, 응? 손을 그 접시 안에 넣어가지고 뺐다는 거예요. 그것도 나이가 제일 많은 애가 여학생들하고, 본인이 아는 동생 남학생들 앞에서 그런 모습을 당당하게 보여줬다는 거예요. 예. 아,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더라고. 쪽팔리지 않나, 그런 행동을 하면. 아, 야채를 안 먹는 것까지는 뭐 본인이 편식을 한다면 그것도 조금 창피할 수 있지만 뭐 그렇다고 봐요. 예. 근데 그거를 빼가지고 테이블 위에 이렇게 당당하게 손으로 그것도 집어 올려가지고 더럽게 말이야. 그거를 음식을 먹고 있는데, 아무튼간에 이 테이블 위에 올리는 모습이 굉장히 별로더라고. 죽방을 올리고 싶었으나 그런 일로다가 사람을 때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. 예. 그리고 직원의 신분에서는 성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를 내가 다 치웠죠. 약간 기분 별로더라고. 뭐 입에 들어갔던 건 아니지만 아무튼간에 굉장히 조금 별로였어요. 그 야채 치울 때. 내가 다 치웠거든, 그거를. 그래가지고 야, 이건 좀 아닌 것 같다, 뭐 이런 생각을 했었죠. 예. 그러고 나서 갈 때도 요거까지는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얘기를 또 하게 되네. 갈 때도 그건 계산을 이상하게 하는 거야. 계산을. 본인들이 각자 계산을 하겠다는 거예요. 굳이 그래가지고 각자 계산을 하는데 한 명이 5,000원인가? 음료수까지 플러스 나중에 시켰거든요. 그 5,000원인데 4,000원만 주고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뒷덜미를 딱 잡으면서 어우 저는 아우 1,000원 모자른데요. 예, 1,000원 내고 가셔야죠. 이러니까 아이 미안합니다. 아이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아이 야채를 제가 뺐으니까 야채 값은 빼고 뭐 돈을 내면 안 될까요? 뭐 이런 농담을 하더라고요. 근데 나는 그때 야채를 치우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굉장히 조금 화가 난 상태였어요. 돈도 이거 조금 덜 냈다 하는 것도 뒤에서 다른 직원들이 1,000원 안 내고 간다 이래가지고 제가 잡은 거거든요. 예. 그러면서 슬쩍 나는 야채 치우느라 묻었던 그 라면 국물을 슬쩍 목덜미가 아니라 그 밑에 자켓에 살짝 닦았지. 어? <laughs> 아, 그런 복수를 약간 했어요. 미안해요. 그 행동은 제가 조금 잘못한 거였네요. 아무튼 간에, 그런 장난, 이렇게 야채는 제가 안 먹었으니까 야채 값은 좀 빼줘야 되지 않겠냐 이랬을 때, 굉장히 조금 기분이 별로여가지고, 만약에 평소에 TV를 보는데 만약에 그런 장면이 나왔으면은, <laughs> 이렇게 웃을 텐데, 화가 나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전혀 안 웃기더라고요, 그 상황이. 예. 아무튼 간에 그분을 다시 한번 만나게 된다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, 그리고 그 행동을 여학생들과 그 다 동생일 텐데 지보다, 예. 그 동생들에게 그런 모습 보여주는 게 창피하지 않았나, 뭐 그런 거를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. 예. 자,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서 이디스 검색하시고요. 자, 구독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프리카는 매일 10시에서 12시 사이에 라이브로 방송하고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어요. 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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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